우리 집 돌아갈 때 이거 로우 그래비티면은 이거 안 타도 되는 거 알아?
아닌데?
중형부터 되나 보네. 뭐가 막 오는데?
네. A로 갈까?
이미 오고 이미 왔어.
와, 우리 상성 졸라 안 맞는 거 봐. <laughs>
B로 갑시다. 우리 팀 도와주고 와. 나 B로 갈게. 아, 그냥 가도 되겠다. B로 가자.
뭐 하나 왔어? 바로 뒤. 잡았어?
아니, 밑으로 도망갔어.
<coughs> 그러니까 빠르게 안쪽으로 넣어버리자. 아씨, 바깥쪽으로 나와버렸네? 좆됐다.
저기요?
<laughs>
으씨벌.
바깥으로 내보내버렸는데? 좆됐다.
오히려 좋아. 여길 이렇게 breaching해서 여길 이렇게 막는다면?
얘 왜 죽었어?
누군가가 방해했어.
아, 맨 2층에서 죽었구나. 확인.
왜 와, 왜 와? 아하하하. 나 죽은데 살리는 중.
너 죽은데?
그것부터 해결해. 그리고 시기봉진하고 있어, 잠깐.
좋아, 씨발!
오! 나이스! 시기봉진해! 본인을 막아 돔을 써! 돔을 써, 바보야! 거기다 쓰면 어떡해! 너한테 쓰라고!
아, 너 살리려고 왔는데 뭐지? 너 어디 갔지?
돔을 써, 바보야! 나 정말 괜찮아! 어떻게든 살아! 행복, 뭐야?
왜요? 개웃긴 점 하나.
못 뺐쥬? 수고하세요.
있는데? 맞나 보네?
승리의 세레모니. <laughs> 로우 그래비티구나. 왜 이렇게 높지 하고 있었네. 우리 집 돌아갈 때 이거 로우 그래비티면은 이거 안 타도 되는 거 알아?
아닌데?
중형부터 되나 보네.
<laughs> 전혀 아닌데?
대형은 안 되나.
<laughs> 아니, 구해줄 수도 있었는데 살짝. <laughs>
아니.
씨.
아! <laughs> 씨발.
티베깅해? 뒤졌다 너. <laughs> 반대편에서 쏜다 지금.
뭐야?
나 어딘지 안 보인다 지금. <laughs> 아, 우리 소형 두번 2층에 어디 뺏는다. 터졌나 벌써?
이미 터졌어. 뭐 집을 풍비박산 내놨는데?
어, 저스나가 나한테 티베깅 했더네. 감정 표현 티베깅 했어. 알고리네 근데.
얘 못 잡으면 게임 끝나는데.
뺏는 중인 것 같은데.
못 뺐지. 어떻게 뺏어? 내가 밑에서 대기하고 있을 건데.
어, 뭐지?
존나 잘 쏘긴 존나 잘 쏘네.
쏘는 건 졸라 잘 쏘. 근데 판단이 좀 아쉬워.
휴, 살았다.
판단이 좀 너무 아쉬워. 뒤로 간다?
응.
다 무너져 내려가지고.
우리 아직도 여기서 보라색이랑 싸우고 있어. 미친 거 아니야? 이거.
왔는데 뭐가? 뭐 왔다?
어, 지금 보라색 지금 다 갔어. 나 이거 좀 천천히 가야겠다. 이거 답이 없네.
내가
네가 버텨줘야 돼. 못 버티면 우리 진다.
The mighty have made quite the comeback.
잘 쏘긴 오지게 잘 써. 미친놈이. 기본 스킨인데.
자주색이 뺏었어?
자주석이 지금 뺏는 중, 아, 아니, 아니구나. 거기 앞에 가면 한 명 살리고 있을 거야. 살렸네. 미친놈이 잘 쏴, 잘 쏘긴.
If I were them, I'd
어, 성광. 어, 야, 우리도 안 보여.
<laughs>
와, 이겼다.